요청하고 이에 답하는 표현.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요청할 때에는 please 라는 표현을 사용해요. Please 라는 표현을 덧붙이면 공손한 표현이 돼요. 예를 들어 문을 열어달라고 요청할 때에는 Open the door, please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문을 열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이에 대해 긍정의 대답을 할 때에는 Okay 라는 표현으로 알겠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그림에 알맞은 표현을 골라볼까요? 그림에 알맞은 표현은 무엇일까요? Close the door, please. 그림에 알맞은 표현은 무엇일까요? Stand up, please. 그림에 알맞은 표현은 무엇일까요? Sit down, please. 이번에는 움직이는 그림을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을 잘 보고 준비하세요. 포스트잇과 사인펜을 준비해요. 맨 아래 포스트잇에 닫혀있는 문을 그려요. 한 장을 넘겨서 비치는 선을 따라 문을 그리는데 살짝 열린 문을 그려요. 팔이 조금 보이게 그려요. 또 한 장을 앞으로 넘겨서 문을 그리면 되는데 문이 좀 더 열리게 그려요. 문틈으로 사람이 보이게 그려요. 한 장을 앞으로 넘겨서 뒷장의 그림보다 문이 조금씩 더 열린 그림을 그려요. 문으로 들어오려는 사람도 좀 더 보이게 그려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그려요. 그림을 그리기 어렵다면 선생님의 그림을 따라 그려도 좋아요.
문이 활짝 열릴 때까지 그려요. 밑그림 완성! 색연필로 맨 뒤의 포스트잇에 Open the door, please 라고 써요. 색연필로 그림을 색칠해요. 손가락으로 포스트잇을 빠르게 넘겨봐요. 포스트잇의 수를 늘리면 움직이는 그림이 더 자연스러워요. 이번에는 움직이는 그림으로 표현을 연습해봐요. Open the door, please. Okay. Close the door, please.
Okay.